은 저기였는데 제가 저길로 옮겨놓고서.
이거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이거 뒤로 하는 게 더 잘 밀려.
아, 뒤로 하는 게 잘 밀려요? 그렇다면 빠르게 의견을 수렴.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줌마.
아,
나오세요, 아줌마.
열심히 끌고 있는데 왜 아줌마라 그러세요?
바퀴를 땡기고 있으니까 안 움직이지.
<laughs>
오, 진짜네. 잘 움직인다. 헐, 진짜 잘 움직여.
오, 쉣.
<laughs> 이거 어디로 몰아요?
근데 운전은 못 하는데.
어디로 몰아요?
여기, 여기 부셔진 다리 아래.
나 못하겠다, 운전. <laughs> 누가 할 사람?
<laughs>
제가 해봄.
<laughs> 언니 나랑 똑같은데?
잠시만요. <laughs>
언니 나랑 똑같은데?
와, 잘해. 양쪽. 와. 아, 저, 저도 약간 멀미 나서 쉬고 있을게요.
이거 환불각 시계 잡혔다.
다 멀미난데.
아, 저 멀미 안 하는데 왜 멀미가 나는 것 같죠?
환불 지금 할까요?
<laughs>
네, <laughs> 새벽,
이거 전문 콘텐츠예요.
육천사백 원이면,
환불 불.
그러니까 새벽마다, 새벽마다 하자.
네, 새벽반 전문
재밌을 것 같아.
육천사백 원이면 마크를 살 수 있어.
콘텐츠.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마크, 마크가 그렇게 싸졌어요?
어?
멀미난다 그러면서.
그럼요.
차라리 마크를 갈까요?
다섯, 다섯 배밖에 안 돼요.
저 마크
마크 얼만데요?
이거 환불하고 마크 살래요?
마크
마크
마크 삼만 원 하지
얼만데?
삼만 원밖에 안 함.
않나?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개비싸.
마크가 너무 비싼데? 뭐야.
같이 용이나 잡죠?
스타듀밸리 어때요?
그냥 다 같이 모바일 마크해요, 모바일 마크. 아, 모바일 마크 살아해놓고 왜 안 하냐고.
완전 모바일 마크
모바일 마크 안 함.
하자.
그거 돌 여기 사이로 가져와 주세요.
어, 역시.
내일 낮에 해, 모바일 마크.
아, 맞다.
여기 끊어진 다리 사이에.
우리 내일 하자, 마크. 내일 하자, 진짜로. 나 왜 나 자신과 싸우고 있니? 아, 아.
그 돌 여기 끊어진 다리로.
돌? 돌, 돌 아까 내가 가져왔는데 어디 갔지?
땡겨.
올라가.
스타듀밸리는 만 육천 원이네.
돌 어딨어?
오케이.
아, 꼈네.
야, 이거 진짜 이게 만 육천 원이래 돈 아까운 거 인정이다, 야. <laughs> 야, 이게 만 육천 원이라니.
<laughs>
네, 스타듀밸리도 만 육천 원이야.
아니, 근데 이 게임,
뒤에 큰 바퀴가 꼈어요, 강아지님. 앞으로
네, 꼈어, 밖에.
아,
뺐다가 다시 해야 될 듯.
강아지님 왜 이렇게 웃기냐.
시람님.
됐다, 됐다. 땡겨, 땡겨.
어, 잠깐만, 내가 꼈어. 어떻게 나가요? 이게 뭐 하는 거임? 어떻게 가는 거임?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이거 돌 여기다 갖다 놓은 다음에 그
네.
뭐야.
나무 판자 타고 올라가서 건너면 돼.
아, 야, 이거 진짜 생초보는 너무 풀기 힘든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근데?
움직이기도 어렵고.
근데 맵이 종류가 많아서.
에이, 휴먼 폴 플렛 말고 우리끼리 막 싸우는 거 있었는데
어!
아, 누가 밀었어.
그거 하면 안 되나?
야,
어, 뭐야, 여기 충주사고요.
미안해, 은서야. 실수했다.
여기 뭐, 저는 못 볼 걸 봤습니다.
이거 뭐야. 이건 나, 이거.
미안하다.
연습해야
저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뭐, 벌금이라니.
아니, 아니.
언니,
아니, 윤서, 윤서가 저 방해해요.
응, 내가 못 올라. 바람님이나 방해한다. 아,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연대 책임이지.
아, 진짜 이래서 협동 게임이 아니구나.
연대 책임이지. 연대 책임이지.
이러면 나버린다.
아이.
<laughs> 아, 이거 언제까지 잡고 있을 건데. 도현님, <laughs> 언제까지 잡고 있을 건데. 나 이거.
님들 언제 오세요?
나. 저 이거 좀 떼주세요.
아니, 저도 가고 싶은데요. <laughs> 자꾸.
이거, 이, 이거 좀 떼줘봐. <laughs> 이거 좀 떼줘봐. 떼줘. 떼줘.
거기 지금 뭐 하세요?
이거 좀, 이거 좀 떼줘. 이거, 이거 좀 떼줘요. 아싸.
아싸, 이제 윤서가 나 못 잡는다.
안 돼.
아!
잡으러 간다. <laughs>
떨어졌어. <laughs> 너무 슬퍼.
내 나이 못 올라가. 아, 놔요, 언니. 언니, 이거 놔요. 뭐하니? 아, 나,
아, 노래 좋다.
<laughs>
놓으라고. 놓으라고.
뭐해?
놓으라고. 지민짱, 우리 그거 하고 있어. 휴먼 폴 플렛.
죽을 것 같아.
왜 죽을 것 같아, 너는?
왜 죽을 것 같아요?
무슨 일이야?
과제가 안 끝나.
어?
과제가 안 끝난데.
과제가 끝이 없어.
과제 아직도 하고 있다고?
아.
아하, 그건 좀 힘들겠네.
어,
바람님, 나 이번에 진짜 잡지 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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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잡지 마.
알겠어.
어, 어, 살았다.
아싸. 이번엔 성공할 것 같아.
휴.
과연.
이거 탈출하는 그거야?
개빡치네.
실제로 한 말.
맞아요. 아, 아, 아.
님들, 님들 이거 게임 제목이 뭐예요?
네?
휴먼 폴
휴먼 폴 플레이.
펌플
휴먼 폴 플렛.
플랫이요.
플랫이요.
어, 그거 맞네.
도비님 화이팅!
저 옵치,
어, 나 꼈어.
야, 아니, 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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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도.
도비님 화이팅!
윤도.
<laughs> 나 꼈어. 나 꼈어. 이렇게도 끼네.
몰라?
아, 안 돼!
어, 다, 얘는 하고 있더라고.
님들, 님들, 흰서리 유튜브에서 절찬 라이브 중.
꽉, 나 꽉 잡고 있어. <laughs> 잡고 있어, 봐봐.
어,
아, 윤서야. 윤서야?
<laughs> 미안, 고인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고인 아니고.
어딜 만져, 윤서야.
빨리 올라와봐. 좀 비켜.
뭐야, 뭐야.
좀 비켜.
뭐야,
살려줘.
비켜, 비켜.
내 손을 잡아.
어떻게 잡아?
뭐야, 도비 언니 고수인데 어떻게 올라갔어?
내 손을 잡아.
아니, 안 올라가는데. 어떻게 잡는데?
아니, 저기 실암리 내려다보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김? <laughs>
야!
나 이거 라이온킹에서 봤어.
네가 내려가면 어떡해.
Long live the king.
아, 저기서 떨어지는구나.
도미님, 저 먼저 갑니다.
아, 예? <laughs> 저 좀 살려주시죠.
내가 땡길 수 있을까? 아니야, 살리다가 나까지 떨어지.
이것도 하다 보면,
네.
이것도 하다 보면 고일 수 있을까? 고이고 싶다.
고여서,
보일 수 있음.
이게 보이고 싶어?
고여서 무슨 의미가.
저 지금 흔들흔들.
고이면, 고이면 재밌지 않을까? <laughs>
보일 때까지가 재미없는 것 같은데.
아니, 라미가 나 구해준다면서 왜 자꾸 안 오지?
어?
어?
고르, 고르.
저 구해주는 거 포기하셨음?
에?
나도 올려줘.
저 삼 초 만에 포기했는데?
네? <laughs> 그, 그럼 그 진작 말하지.
<laughs>
중간에 포기했대.
너무 슬픈데.
내가 꼭 올라가고야 말겠다. 아니, 니은 포기를 했어요.
나도.
말을 했어야죠. 진짜 말도 없이.
아, 으.
에휴,
파이팅.
아씨.
이거 세 번째 다리까지 올라가야 되나요?
어,
오.
여기서 점프 뛰면 안 되나?
들라.
님들 어디 하고 있어요?
오. 도현님 왜 다시 올라옴? 아니, 다, 다시 내려옴.
아, 이게 안 가죠?
도와주러 왔는데
이 쓰레받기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임?
강아지님 나랑 똑같이
어림도 없.
어떻게 그.
떨어지셨네. <laughs>
이, 씨.
아, 근데 나, 나 그냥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님?
맞음.
욕, 욕 나온다.
맞아.
떨어지면 여기로 태어나요.
아, 짜증나.
나, 나도, 나, 나도 그냥 죽을래.
몰랐네.
난 언제 깨보냐?
아, 아니, 진짜.
자살.
아니, 내가 어떻게 꼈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꼈는데, 겸님.
이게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 죄송.
뭐예요? 다들 너무 고였어. 고수들이구만.
<laughs>
나도 같이 고이자.
이거 게임 사야 되지 않아?
저런 안타까워.
저런.
이거 뭐예요? 잡으면 혼나?
아니, 님, 제 머리채는 왜 잡으시죠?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랑 싸우자는 거임?
<laughs>
저랑.
싸움 구경 꿀잼, 싸움 구경 꿀잼.
안 돼.
<laughs> 싸움 구경 꿀잼.
결국 못 걸었잖아. 어, 여기 좀 이상한데, 여기 뭐, 뭐죠?
아우 박쳐.
겸님이랑 도현님 뭐 하시는 거죠?
뭐야, 뭐야?
레슬링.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둘이 뭐야, 뭐야?
제 남자친구한테 관심 끄시죠?
뭐야, 뭐야. 아!
어, 어, 확인.
아, 어, 하긴.
<laughs> 남자친, 남자친구 확인.
안 되는데요. 조화가 질투하는데요.
겸아, 네 남자친구, 남자친, 어, 네? <laughs> 말도,
<laughs>
아, 나 이거 삼각관계인데 이런?
아니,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러면 삼각관계라서 안 돼.
아, 야래 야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 몸의 인기란.
아, 내 남자 인기 너무 많아. <laughs>
아, 인기 많네.
이거, 이거 어디다 걸어요? 이게 위에다 걸면 되나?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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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저기 앞에 철 있는 거.
점프하면서 걸면 돼요.
헉, 대박. 어떻게 걸어?
뭐, 어떻게?
보여주나?
윤, 윤서 천재.
보여주나? 보여주나?
윤서 천재.
보여주나?
윤서 천재.
어떻게?
보여주나? 보여주나?
헉, 대박.
아니.
보여주나?
그렇게.
아이큐
보여주나?
점프, 점프,
보여주나?
이백삼십오의
점프,
점프, 점프.
보여주나?
점프, 점프.
보여주나?
어?
아,
어?
아, 어, 어, 저게 걸어.
점프하라고? 점프하라고?
저게 걸어.
하나, 둘, 셋, 점프.
되게, 되게 쉬운 것처럼 말하시네요.
아! 안 돼.
아니 뭐야.
아니, 도현님.
<laughs> 누가 해줘. 나에게 너무 어려운 임무였어.
강아지님 해줘요.
강아지님이 해줘요.
네.
음, 해줘. 아니, 좀 놔봐.
어, 현기증.
저기 겸이한테 가서 그래.
배고픈 건가?
좀 비켜봐.
<laughs>
이것은 배고픈 걸까요? 멀미 나는 걸까요?
왜 혼자 땅이랑 싸우고 있어.
둘 다.
그럴 때는 불닭 하나 시켜 드세요.
누나 맨날 이 시간에 배고프잖아요.
응.
아니, <laughs> 바람님, 왜 이래. 아, 좀 놓으라고.
아니, 겸님, 아, 잠시만요.
아, 아, 놓으라, 놓으라고.
아.
비켜,
더하면 조장님 화내겠다. <laughs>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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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래서 여기서 같이 가도 됨? 아니, 한 명씩 가는 거구나. 차례 기다리세요.
님들, 가지 마.
아,
왜 네 명, 네 명.
님들 차례 기다려. 조장이 먼저예요. 조장이 먼저.
<laughs>
조장이 먼저.
조장 먼저 뭐야.
잠깐만,
안녕히 가세요.
<laughs>
서야 엉덩이 좀 놔줄래?
아니, 나, 니, 니 남친부터 떼봐, 됐다.
어, 뭐야?
<laughs>
아이,
이거 어, 어떻게 가는 건데요?
아씨
이거 그냥
이렇게.
뭐야.
죽으면 쉬움.
죽으면 쉬운 뭐야.
죽으면 쉬움.
<laughs>
아, 오,
아니, 흰서리 너무 불쌍해.
어, 왔다. 아싸.
아, 말로만 불쌍해하지 말고 좀 초대 좀 해달라고요.
이거 놔. 이거 놔.
아니, 이거 초대를 못하면 어떻게 초대하지?
둘이, 둘이 뭐해? 아니, 뭐해 대체.
음.
이 게임은 트롤하는 재미밖에 없는 것 같아.
맞아. 게임 푸는 사람 있고 트롤하는 사람 있으면 재밌음.
다람쥐 일 일 역할 한번 해보실 분.
다람쥐.
람지 썬더.
오.
이래라 노예들.
<laughs> 이래라 노예들 뭐야.
오, 우리 강아지 좀 이상한데 어떡하지? 아, 나를 찾았어.
아니, 나 가만히 있었. 난 가만히 있었.
아, 화나. 못 깨겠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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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었어, 나.
이건 올라가는 거고.
님들 이 지팡이는 왜 또 있어요? 이거 쓸, 쓸모없는 거야? 그 지팡이 왜 또 있어요? 이거,
이걸로 해서 위로 올라갈 순 없음?
님들 이거 지팡이 어디다 써?
아.
그걸 돌려서 위로 올라가서는
<coughs>
어? 나 지금 딱 거기 하고 있어.
안 되나?
지, 지팡이 어, 고수인데?
어? 너, 어, 어떻게 혼자서 그렇게 해?
그니까 고수다.
천재인가?
나 지금 딱 거기서 막혔어.
와, 쩐다.
이거
아, 한 사람이 안에서 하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시람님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 물레방아로 제가
내 유튜브 보면
아, 이거 내려온 거예요?
조금이라도 낮췄거든. 내려놔.
아니 이거 여럿이서 하면 되게 편한데 이거 나 혼자 하면은 이거
<laughs>
에?
막대기로 저거 물레방아를 내가 직접 돌려야 된다고.
아니, 이거 혼자서 어떻게 해? 할 수 있어?
이걸 어떻게 혼자 해 이거? 막대기로 내가 저 물레방아를 돌려야 돼.
그니까. <laughs>
아, 저거 그냥 한 명이 돌려주기만 하면 되잖아.
<laughs>
돌려줘요.
아, 나는 그게 안 돼.
당당. <laughs> 돌려줘요. 어, 바람님이 내려놨다.
돌돌돌돌.
지금이야!
돌돌돌돌.
지금이야 올라와 윤서.
올라가, 올라가.
지, 지, 지금,
올라와 윤서.
뭐야, 뭐야 저거?
지, 지금, 아, <laughs> 좀비들인데?
월드 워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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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인데?
아, 안 올라가죠.
오, 흑인 올라갔다. 근데 너 떨어질 것 같다, 야, 너.
이게, 이게 끝이에요.
아, 저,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네.
떨어질 것 같아, 너.
어,
엥?
어, 왼,
파이팅.
그러면은 내려가고.
가야겠다.
와, 쟤 올라갔어. 아니네.
내려오는
야, 포기해라, 포기해라.
아, 이거 안 땡겨지네.
제가 돌릴게요, 시람님. 시람님이 올라가실래요? 제가 돌릴게요.
오케이.
<coughs>
우리, 우리의 해결사 시람님. 고수.
고수.
근데 저 물,
이거 거의 라미와 아이들인데?
근데 저 물레방아 들어가는 것부터가,
<laughs> 에반데.
거의.
물레방아 들- 어떻게 들어감?
물레방아를 왜 못 들어가? 내가 지금 씨 거기서 씨.
이거 어떻게 들어감? 나 들어가게 해주라, 야. <laughs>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넣어줘.
<laughs>
아, 왜 이렇게 짧아 게다가.
자, 시, 시범 들어갈게요. <laughs> 오케이, 들어갔다.
어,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쪽 맞아요?
네.
잘한다, 우리 다람쥐.
아, 힘들어.
제발 누가 여기 들어와서 이것 좀 굴려줘.
아, 지금 저 알아듣고 있어요.
랄랄랄랄. <laughs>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이제 뭘. <clears throat> 생애 첫
어, 우리
됐어요?
멀미를 하는.
겹쳤다.
돌려, 돌려요.
반대로, 반대로.
돌려 돌려 돌림판.
반, 반대로 돌려? 반대로? 반대로 돌려. 돌려, 돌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님들!
어, 잠깐만.
<laughs>
<laughs> 저기 뭐야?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아, 반대쪽.
<laughs> 렉이 너무.
내가, <laughs> 내가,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되게 진짜 못 어지 텐데, 저기?
맞아.
야, 좌우 반동을 사용해서?
와!
어, 됐다.
올라갔다.
아,
내가 깼어.
난 이제 죽으러 가야겠다.
아, 화가 난다.
죽어.
나도 죽으러 갈래.
나도 죽어야지.
죽, 죽어.
아, 죽을 것 같아, 진짜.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다들 너무 귀여워.
언니 힘 빠졌다.
개 귀여워.
언니 괜찮아요?
아, 저 멀미 중이에요.
이건 뭘까?
이것은
이건 뭐지?
그래서
어?
배고파서.
뭐야? 나도 미끄, 미끄, 미끄럼틀 뭐야?
여기도 왜 얼굴이 없어?
탐난다.
아.
<laughs> 다 떨어지는데?
<laughs> 나, 나도 그 미끄럼틀 타고 싶어. <laughs> 뭐야, 이건. <laughs> 이러면, 이러면서 있어.
<laughs> 아, 아, 잠깐만.
<laughs> 헤드락!
헤드락, 헤드락 에반데. 헤드락 에반데.
헤드락! 까!
아.
둘이 뭐해?
아.
나도 올라갈래.
그 와중에 강아지 열심히 올라가는 중.
그니까. 우리의 희망, 시람님! <laughs>
어우, 뭔 소리야. 어우.
뭐야, 뭘 들은 거야, 방금.
죽을 뻔했어.
비행기인 거야.
<laughs> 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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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시라니.
아,
약간 노진구가 도라에몽 부를 것 같은데.
<laughs> 도라에몽.
친, 치, 친구양.
아, 그러네.
억.
친구야.
저 좀 살려주실 분. 억. 억.
저는 퍼즐 풀어서 깨는 건 포기하고 컨트롤로 풀기로 했습니다.
그냥 떨어져.
응.
아, 저기로 가야 하네.
오. 컨트롤 있지.
흰서리 고수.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도 유튜브 봐서 직접 보면은 좀 놀랄걸.
에, 해.
아, 아, 열심히 가고 있어.
<laughs>
열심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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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게 될 듯 말 듯 안 돼서 빡침. 오, 헐, 방금 될 뻔했다, 언니.
여기 문 열어놨어요.
어, 문 열렸대, 언니, 근데.
아씨, 빡친다.
어, 아,
아, 나, 나, 나도 갈래.
열어놨고요.
거기 뭐 있어요? 문 열면.
그거.
모르겠어요. 일단 열어봤어요.
엥, 시람, 시람님 어디 가요?
여기는 뭐가 있지?
성문 탐험.
거기 뭐 있어요? 나도 갈래.
여기 아무것도 없는 듯.
아무것도 없는데 가는 거? 오케이, 버림.
왜요? 그럼 나도 버림. <laughs> 아, 언니, 저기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떨구는 거야.
오케이. 떨구는 거라고?
저기 위에 겸이가 뭐 떨군다.
헐, 님들 저 뚫었음.
응?
컨트롤로. 약간 고였는데?
어?
님들 저 봐보세요. <laughs>
잠깐만요.
우리, 우리
저 편법,
천재네.
주,
편법으로 뚫었는데?
<clears throat> 대박.
야, 바람님 고였어. 우리 죽읍시다.
나 왜 고여?
죽어야 해.
자,
아, 빨리 죽어요.
죽, 죽어.
아,
아니, 왜 내가 고여있어?
마음대로 죽지도 못하네.
죽어.
저 랜턴을 사용하는 건가?
나 왜 도전과제가 수영 배우기지?
어. 수영 배우기.
얼마나 죽었으면.
반대로 들어야.
시람님 이제 우리하고 상의하는 거 포기했어.
아, 도현님, 도현님, 나
<laughs>
시람님, 시람님, 시람님 같이 해요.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왜 혼자 해? 같이 해.
강수월래.
아니, 다들 뭐 하는 거야?
강강수월래 미친.
아, 이거 놔!
<laughs>
이거 놔! 이거 놔!
강강수월래, 강.
이거 놔! 이거 놔!
겸아 데리고 와.
이거, 이거 놔. 내 팔 아프. 아니, 옆에.
강강수월래.
아니.
<laughs>
아니, 그래서 초대 언제 해주시냐고요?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아니, 이거 초대 어떻게 해요?
아, 죽을래.
초대가 할 수 있나?
뭐야, 이건. 나, 나, 난, 난죽택.
일단 걸어놨어요.
걸어, 걸어놨어요? 아하.
아하.
저거, 저거 타고 가는 거 아닌가?
이거 컨트롤 뭘로 해요?
마우스.
너무.
바람님 빨리 비켜봐요. 나 타게. 아니, 저기 시람님 놔주세요. 나 방금, 나 방금 떨어졌어.
어.
<laughs> 방금, 방금 떨어졌어.
왜 서로 죽이려고 난리야.
나, 나, 나.
안 돼.
<laughs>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개싸움이다.
아. <laughs>
어, 떨어졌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시람님, 저희가 지팡이 뺐어요.
오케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랜턴 떨어뜨리.
아, 지방이 배틀. 야, 라미 억장 무너진다.
아니야, 저 랜턴에 들어왔어요.
너 랜턴 빼느라 건 걸요?
아, 웃겨.
그리고 지팡이도 있어.
빼는 거, 빼는 건 맞아. 어, 살렸다, 살렸다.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어디가?
아.
윤성이 자꾸 죽어.
근데 무거워서 안 가, 이거. <laughs> 무거워서 안 가.
어디가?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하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이거 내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때 류재웅 했던 거.
류재혁.
아, 그거 봤냐?
놔줘요, 강아지님.
그 러너웨이 애들이랑 같이 하지 않았나?
러너웨이였나?
와.
잡았다.
전 여기까지만
아닌가?
아마 서울이었을걸?
날 건데.
안, 아, 왜?
뭐야, 사람들 다 사라졌어.
서울이었나? 그 봤었던 것 같은데.
아, 왜?
아니, 나 초대하려 했는데 왜
서울 맞아.
그때 짜누도 있었는데?
초대가 안 되지?
어? 짜누가 있었다고?
짜누가 있었다고? 아, 근데
내
흰소리
어, 아닌가?
기억에,
누구지?
초대가.
내 기억에 짜누가 없는데? 그때 일, 일, 일씨씨랑 얘네들 있어.
누구지? 밴쿠버에 한 명 있었는데.
내 기억.
미셸도 있지 않았나?
아니야, 누구 있었어. 그 다른 애가 그냥?
어, 어, 미셸, 미셸. 내 기억으로 미셸이 강아지였는데, 그치?
서울이야, 서울.
아니,
그래서 거기 창군 코치도 있고,
그냥 다른 애였나 봐.
음, 근데 다, 어,
코치도 있었어.
아니야, 나는 짜누 봤었어. 다른 애가 했나 보다.
여기서 올라간다.
오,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시람님 보여주나?
아.
아이스.
못 보여줄 것 같아. 파란 쪽이 흔들거려.
아니.
아니, 근데 흰서리.
<laughs>
흰서리.
올라갈 수 있을까?
바람님 같이 가. 바람님 같이 가. 나도 탈.
흰서리.
<laughs>